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만두 만두 빵! 만두 만두 빵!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알려줘. 체코의 특별한 시계탑과 온천 마을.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주문 들어왔네? 뭔데? 알람 시계 좀 배달해 줄래? 알람 시계? 시끄러운 거?
어디로?
주소 보내줄게. 주소가... 어? 체코?
아,
이야, 사람 많네. 주문한 사람 빨리 찾아보자.
체코에서 알람 시계 시키신 분.
나야, 나.
응? 왕만두? 아, 깜짝이야.
<laughs> 놀라긴. 시간 됐구나. 곧 특별한 공연이 시작될 거야.
특별한 공연?
공연? 응, 기대해. 저기 봐. 시계탑 해골이 줄을 당기고 있지?
저, 해골? 우와, 누가 나왔어.
매시 정각이 되면 해골이 줄을 당겨 종을 치고 시계 위에 작은 창문에 예수의 열두 제자들의 조각상이 차례로 지나가. 그 위에 있는 황금 수탉이 날개를 퍼덕이면서 창문을 닫으면 시계탑 공연이 끝나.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걱정 마. 다음 시간까지 기다리면 볼 수 있으니까. 매시 정각에 공연이 시작되니까.
아, 매시 정각마다 저거 보려고 알람시계 부탁한 거구나.
오늘은 만두 너희랑 봐서 더 좋았다는. <laughs> 근데 저 아래쪽 시계판 말이야. 고장났나 봐. 시계바늘은 없고 그림만 그려져 있는데. <laughs> 고장난 거 아니야. 그림으로 알려주고 있는 거야.
뭘 알려주는데?
궁금해? 응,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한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궁금해 만두.
궁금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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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궁금해 만두.
궁금해 만두 만두. 내가 문제를 낼게. 맞춰봐. 시계 그림판이 알려주는 것은? 일 번, 방학이 언제인지 알려준다. 이 번, 농사 짓는 시기를 알려준다. 이야, 방학이 언젠지 궁금할 것 같은데. 땡땡땡. 저 그림들은 농사 짓는 시기를 알려주는 그림 달력이야.
응? 근데 글로 쓰면 되지. 왜 그림을 그려놨을까?
오래전 글을 모르는 체코 농민들을 위해 만든 시계거든.
아, 그래서 사람들 많이 모이는 광장 한가운데 시계탑이 있구나. 많은 사람이 잘 보라고.
오, 만두 대단한데!
그럼! 난 대단한 만두지. 우하하하하하.
만두와 함께 신난다. 만두와 함께
보물찾기 세계여행.
보물찾기 세계여행.
만만만 만두.
근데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이곳은 레넌 벽이라고 해. 여기까지 왔으니 기념 촬영해야지.
좋아.
김치.
김치. 치즈.
근데 누가 이렇게 다 낙서한 거야? 낙서처럼 보이지만 이건 낙서가 아니야.
이게 낙서가 아니라고?
이 벽은 평화를 사랑하는 음악가 존 레넌을 기념하기 위한 벽이었는데 평화를 비는 뜻으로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림을 그리는 거야. 체코는 오래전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았거든. 그래서 전쟁 없는 평화를 더 소중히 여긴대. 어? 우와! 너희 그림도 있다! 만두, 만두!
그냥 만두 아니야. 평화의 만두, 사랑의 만두, 모두 모두 사랑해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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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와 함께 신난다. 보물찾기 세계여행.
우와, 샘물이 샘솟고 있어. 신기하다.
여기는 카를로비 바리. 카를의 온천수라는 뜻이야. 건강에 좋은 온천물이 퐁퐁 샘솟는 도시거든. 이곳엔 재미난 이야기가 전해져. 옛날 카를 사세가 지나가다가
저쪽으로 가보자.
어?
저게 사슴이다.
어?
활을 쏴라! 음?
으, 뭐야? 도망가자!
쫓아라!
사슴 아야해도 온천물에 들어가면 나을까?
아니, 이럴 수가. 저기 저 사슴 좀 봐.
아, 다 나았어요. 아, 행복해.
상처 입은 사슴이 저리 빨리 났다니.
사슴 덕분에 온천을 발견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어.
우와, 만두도 피부 좋아질 거야. 온천 목욕할래.
와, 와, 너가 들어가면 만두국 되는 거 아님?
그런가? <laughs>
목욕하지 말고 한 잔 쭉 마시는 건 어때? 지금은 목욕 대신 마시는 온천으로 더 유명하거든.
마시는 온천?
응! 이 도자기 컵을 들고 온천수를 찾아다니는 관광이 아주 인기야. 도시 곳곳에서 온천이 나오거든. 만두 너희도 찾아볼래?
야호!
야호!
온천 찾았다!
온천 찾았다.
만두 스타그램!
만두 스타그램.
체코의 시계탑!
해골이 줄을 당기면
시계탑 공연 시작!
시계탑 공연 꼭 보고 싶어.
체코의 레넌벽! 평화를 기원하는 그림에 도전!
레넌벽에 내가 그린 그림 찾았어?
체코의 온천수. 목욕보다 호로록 마시는 걸 추천. 온천수 맛이 어때? 사이다 맛? 콜라 맛?
궁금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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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할 만두, 만두의 호기심은 계속된다 쭉.